안녕하세요. 저는 Prime Home Loans에서 Senior Loan Officer로 근무하고 있는 JAY KIM-김 재윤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주제는 크레딧 점수라는 미국 신용 점수입니다. 여러분이 미국에 처음 오신다면 가장 중요한 것이 크레딧 점수를 잘 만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크레딧 점수에 따라 주택과 자동차 융자 등의 융자를 받으실 때 융자의 가능 여부와 함께 이자율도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크레딧 점수가 낮아서 융자의 이자율이 올라간다는 것은 매월 내셔야 하는 납입 부담 금액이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미국에서 아파트나 주택의 렌트를 알아보실 때도 크레딧 점수에 따라 더 많은 렌트 비용을 내셔야 하거나 크레딧 점수 때문에 거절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외에도 미국에서는 많은 곳에서 이런 식으로 크레딧 점수를 확인하고 점수에 따라 불이익을 받게 된답니다. 그래서 미국에 처음 오신 분들이 크레딧을 어떻게 그리고 더 빨리 잘 올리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미국에 처음 오시게 되면 Social Security라는 한국말로 사회보장 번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미국에 입국하셔서 사회보장국에 신청하시게 되면 약 삼 주 후에 편지로 받으실 수가 있으신데, 이때 많은 분들이 새로 받으신 것이라 낮은 점수로 시작하신다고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 번호를 처음 받으시게 되면 크레딧 점수가 낮은 것이 아니라 점수가 아예 생성되지 않는 것이랍니다. 저희와 같이 전문적으로 미국의 세 군데 크레딧 회사 Experian, TransUnion, Equifax 같은 곳에 조회를 하게 되면 크레딧을 만들고 최소 육 개월 정도가 지나야 점수가 생성돼서 조회가 가능해진답니다. 많은 분들께서 육 개월이 지나지 않아도 일반 은행이나 크레딧 카드 회사에서 점수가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점수들은 직접 크레딧 회사에서 조회를 하게 되면 점수가 나오지 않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크레딧을 잘 쌓기 위해서는 어떻게 크레딧 점수가 계산되는지를 알아야겠죠. 크레딧 점수는 삼백 점부터 팔백오십 점 정도까지인데 점수가 계산되어지기에는 여러 가지 정보가 합해져서 산출되어진답니다. 첫째는 payment history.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Payment를 늦지 않게 잘 내고 있었는지 제때 제 날짜에 맞춰서 payment를 내셔야 합니다. 이때 단 한 번이라도 payment를 내야 하는 날짜보다 삼십 일 이상 늦게 내시게 되면 크레딧 점수를 올리는 것이 실패하셨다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payment를 제때 늦지 않게 내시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둘째는 credit history. Credit을 쌓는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를 보는 것인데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 미국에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 알려드린 내용이라 이것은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셋째는 credit limit and balance. 본인의 총 credit line의 금액과 사용되어진 금액의 퍼센티지 비율로 산정됩니다. 그 뜻은 credit line이 많고 사용되어진 밸런스가 작아야 점수에 좋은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보통 각 credit line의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유지하시라고들 합니다만, 저는 크레딧을 초반에 쌓으시는 분들에게는 크레딧을 사용하시고 바로바로 갚으셔서 십 퍼센트 미만으로 유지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넷째는 credit inquiry인데요. 크레딧 조회를 얼마나 많이 자주 하셨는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주택융자나 credit card를 만들기 위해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점수를 확인하기 위해 자주 크레딧을 조회하는 것은 점수에 나쁜 영향을 미친답니다. 그래서 평소에 크레딧 점수가 궁금하시다면 Credit Karma라는 앱을 다운받으셔서 크레딧 조회 없이 두 개의 크레딧 점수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credit line이 많이 만들어야 한다는 것인데 어떻게 잘 만들 수 있는 것일까요? 은행이나 credit card 회사에서는 크레딧 점수가 없으신 분들에게는 credit card를 잘 만들어주지도 않고 만들어주더라도 아주 작은 credit limit을 주기 때문에 점수를 올리는 것에는 큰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만드셔야 하는 것이 Secured Credit Card라는 것입니다. 크레딧이 없더라도 유에스뱅크, 우리가 흔히 알고 계신 대한항공, Credit Capital One, Discover 등의 은행에서 온라인으로 Secured Credit Card를 만들 수 있습니다. Secured card는 일정 금액을 카드를 만들어주는 은행에 예치를 하고 그 금액만큼을 크레딧을 받아서 사용하는 카드를 뜻합니다. 당연히 여유가 되시면 최대한 많은 금액을 예치해 놓고 더 높은 credit line을 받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추후에 credit line이 많아지고 점수가 좋아진 후나 일정 기간이 지나면 은행에서 예치금을 돌려주고 일반 크레딧으로 바꿔주는 경우가 대부분이니 손해보실 것이 없답니다. 두 번째 크레딧을 올리기 위한 방법은 가족이나 친구 찬스입니다. 일종의 치트키인데 Authorized User라고 하여 미국의 현재 크레딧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본인의 credit card에 이름을 넣어주시게 되면 넣어주신 credit card의 limit이 복사되어 credit card에 반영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방법이 가능하신 분들은 당연히 제일 빠르고 제일 좋고 쉬운 방법이 되겠지만 정말 친하시지 않다면 Authorized User로 넣어주지 않는답니다. 이렇게 위에 두 가지를 진행하신 후 약 이 개월 후에는 credit card를 직접 신청하셔야 합니다. 물론 이때 카드 은행들이 거절할 수도 있으니 좌절하지 마시고 호텔이나 비행기 등의 여행 위주의 American Express credit card를 먼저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제가 손님들께 추천드리고 경험해본 결과 다른 credit card들보다 승인율이나 credit card의 limit이 더 높게 나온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 후에 다시 삼 개월쯤 다시 다른 카드를 신청하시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payment를 늦지 않게 잘 내시고 밸런스를 낮게 잘 유지하시게 되면 보통 육 개월 후 크레딧 점수를 조회하셨을 때 평균 칠백 점 이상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점수라면 첫 주택을 구입하실 때 정부 보조융자 또는 일반 융자를 받으시기에 문제가 되지 않는 크레딧 점수라고 할 수 있답니다. 오늘 저희가 크레딧을 올리는 방법에 대한 내용을 얘기해 봤는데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